지연아.
혁아, 가자.
그래, 가자.
저 실례합니다. 혹시 이 아가씨 여기서 일합니까?
서씨 아니야?
맞네, 서씨. 아니, 사진은 다른 사람 같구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까 짐 싸서 떠났는데.
번갈아 남자들이 찾아오고 뭔 일이야? 아가씨 그건가 봐. 판무파탈. 오징어 그물처럼 남자들을 끌고 오네.
<laughs> 아, 그래서 누가 애인이야?
지안이가 여기서 일을?
그동안의 일당이요.
아, 아니에요. 병원비에 밥값에 받을 게 어딨어요. 옷까지 사주셨는데요.
병원비는 뺐고 원래 일꾼한테 숙식 제공이야. 밤낮 없이 남들 두 배 분량 일해서 <laughs> 그나마 몇 푼 되는 거야. 자, 받아, 받아. 어? 자.
감사합니다.
악덕 업주한테 감사하다네. <laughs>
저 일부러 잡아두신 거 알아요.
그걸 안다고?
반찬을 매 끼마다 잘 챙겨주셨잖아요. 일면식도 없는 저한테 아저씨 왜 그러셨어요?
나도 사연이 많아. 마지막으로 진짜 죽자고 약 먹은 민박집에서 이 사람이 살려서 또 못 죽었어. <laughs>
괜히 살려서 내 뒷수발 고생이 많아요. 내가 에반스 증후군이라 내 병원비 된다고 노랭이 소리 들어가면서 돈만 벌게 하고.
사람이 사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 사람 때문에 죽고 사람 때문에 살고.
네.
이건 내가 입던 건데 날이 추우니까.
아니 이거 내가 작년에 사준 건데 큰맘 먹고 뭐.
땡 잡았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잘 가고 괜찮아졌다고 연락을 한번 줘.
네. 두 분 건강하세요.